네, 안수지의 홈 다이닝입니다. 오늘은요, 명란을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안주 세 가지를 만들어 볼 텐데요. 여러분, 저 요리 못하거든요. 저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기대하시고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음식은 명란 살사입니다. 야, 요렇게 보면은 잘 보면 명란이 알알이 보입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어이구, 아이고. 와, 엄청 상큼하고 이거는 뭐 여자들 너무 좋아할 다이어트에 좋을 것 같은 전혀 칼로리가 없을 것 같은 맛인데 명란이 저 멀리서 부릅니다. 점점이 살짝 살짝 살짝. 의외로 여기서 명란 맛은 강하지 않지만 어떻게 보면 좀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명란 대단한데? 네, 이번에는 명란 마요 까나페를 만들어 볼게요.
맥주의 영원한 친구, 까나페. 일단 모양 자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맛까지 좋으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맛을 보겠습니다. 와, 명란 마요를 많이 넣지도 않았는데 적절하게 자기 역할을 딱 합니다. 만약에 명란 마요가 안 들어갔었으면 그냥 평범한 까나페인데 이건 정말 특별한 까나페가 됐어요. 네, 이번에는 명란 마요와 게맛살을 이용해서 유부초밥을 해보겠습니다.
너무나 간단한 기존 유부초밥 그 키트를 그대로 사다가 그 위에 명란 마요와 게맛살을 찢어서 올렸더니 세상에 이렇게 훌륭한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일반 유부초밥 맛이 밑에선 그대로 느껴지는데 위에서 씹을 때는 아주 특별한 요리가 씹혀요. 이게 합쳐져서 또 특별한 초밥이 완성이 됐네요. 근데 여기서는 명란 맛이 뒤에서 옵니다. 와, 이거 애들도 명란 안 먹는 애들 먹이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마요네즈의 느끼함이 명란으로 잡힙니다. 꽉.